여러분, 전문가의 함정은 두 가지예요. 결국 사람 찾아가고 자기 자신에게 묻는 거예요. 이게 다 교만이라는 거예요. 교만. 염려할 것이 있습니까? 기도하십시오. 기도는 전문가 또 자기 자신에게 묻는 것이 아니라 누구예요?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묻는 작업이 바로 기도이기 때문에 우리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, 그러니까 여러분 염려할 것이 없다는 얘기가 아니에요. 너 염려할 것도 아닌데 왜 염려? 이렇게 다그치는 게 아니에요. 염려할 수는 있으나 염려만 하고 있지 말라는 얘기예요. 여러분, 슬퍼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. 슬퍼할 수는 있지만 슬퍼만 하고 있지는 말라는 말이에요. 다만 오직 뭐와 뭐? 기도와 간구로. 다 하나님 찾는 방향성의 문제예요. 사람 찾아가고 있는 거예요. 난 안 찾아갔는데요? 걱정만 했을 뿐인데요? 방구석에 처박혀서 염려하고 있었는데요? 그게 사람 찾아간 거예요. 자기 자신이란 못난 자아를 전문가라 자칭하며 오늘 스스로 실패할 길을 찾아가고 있는 게 바로 염려와 근심이라는 거예요.